네, 안녕하세요. 소리가 <laughs> 잘 안 들어가는 것 같은데. 네, 잘 들어가네요. 제가 요즘도 계속 이사 오고 정리를 하고 있어갖고, 좀 안정되게 이렇게 하는 때랑 좀 다른데, 제가 기도하고 이제 어떤 말씀을 이제 같이 전하고 나눌까 하는 걸 아버지께 받아서 그 받은 내용을 가지고 자료를 만들죠. 그래서 제가 보통 자료를 만들 때는 제가 가지고 있는 이제 그 성경 앱이 있어요. 그 앱을 통해서 보면 정확하게 최근에는 그런 그 텍스트 서치 자체가 완벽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어떤 단어, 또 그 단어를 예를 들면 헬라어 단어로 찾아도 되고, 또 헬라어는 아니다, 영어로 찾아도 되고 한글로 찾아도 됩니다. 그러면 관련되어 있는 것들이 나와요. 나오면서 이제 그 주석서에 몇 개가 있는데, 주석서를 보면 그것의 구체적인 그러니까 주석서가 맞다는 게 아니라 현재 시류에 있는 뭐 신학이라든가 신학자라든가 이런 사람들이 어떤 의견을 가지고 있는지가 거기 디스플레이 되죠. 제가 오늘 이 마지막 때 주 앞에 섰는 두 증인에 관한 이야기를 하는데, 아주 오래전에 이 두 증인에 관한 이야기를 쓴 책이 있었어요. Two Witness라는 책인데, 그 책을 제가 이제 샀죠. 저 아주 오래됐어요. 몇 년 됐습니다. 그 아마존에서 그 책을 사가지고 그 책을 읽었는데, 아마존에서 나온 책인데 영어로 된 책도 있고 한글로 된 책도 있어요. 그래서 한글로 된 책을 사서 이게 읽어보는데, 그분이 그 미국에서 이민을 가서 이렇게 하나님을 잘 섬기던 그 장장로라는 분이에요. 내가 지금 갑자기 그분 이름만 생각하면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장모라는 장로님이세요. 근데 그분이 쓴 글을 보면 상당히 어렵더라고. 어렵다는 게 무슨 얘기냐면, 뭐 그 한글을 제가 이해 못해서 어려운 게 아니라 그 전개 과정이, 어떤 말씀을 들고 그 전개 과정이 우리가 이 한국 사람들의 쓰는 어떤 그 대화의 논리, 이야기를 해나가는 어떤 흐름과는 전혀 다른 거예요. 그래서 그러고 있었죠. 그러다 하여튼 뭐 그랬어요. 그래서 그 책을 제가 읽으면서 아, 이 두 증인이 상당히 중요하다 라는 생각을 했죠. 근데 그 전까지 제가 다니던 이단 교회에서는 그 두 증인을 뭐 나름대로 자기네들 나름대로 또 해석한 방법이 있어요. 근데 뭐 두 증인이 당시에 제가 가지고 있는 그 말씀의 베이스하에서는 제 수준으로서는 그렇게 중요한 내용은 아니었어요. 다른 것들을 더 많이 했습니다. 거의 한 10년 정도 했을 거예요. 그러다가 최근에 이제 이 두 증인에 관한 이야기를 점점 점점 성경의 말씀으로 내용이 점점 많아지면서 이제 새롭게 저한테 깨달음의 형태로 이렇게 다가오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아, 이렇구나 하는데, 먼저 제가 제 타이틀을 설명해야죠. 진리를 전도하는 디지털 목자 최정현입니다.
그랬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 두 증인에 관해서, 근데 하나님이 깨닫게 하시면 어떤 특징이 있냐면요, 실제 그 내용이 내 마음에 들어오고 말씀으로 제 이 영의 그 영역에 그것이 들어오는 것과 그것을 아는 거는 약간 분리되어 있어요. 뭐 이런 얘기를 하면 좀 이해가 안 가실런지 모르겠는데, 이제 제 안에 예를 들면 두 증인에 관한 말씀과 뭐 여러 사람들이 쓴 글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들어왔다고 합시다. 그리고 제가 이해했을 수도 있고 이해 못한 부분도 있다고 보죠. 그런데 제가 그 얘기를 누구와 이렇게 대화를 하거나 또는 그 얘기를 이렇게 영상으로 찍거나 또는 그 얘기를 제가 글로도 이제 많이 써서 옛날에는 페이스북에 글로 많이 올렸었어요. 근데 글로 쓸 때 내가 깊이 있게 생각해보지 않은 어떤 연결 관계들이 마치 이게 팍팍 떠올라요. 여러분들 뭐 여기 공부도 많이 하신 분들도 계시고 그럴 텐데, 그 희한하게 왜 저는 이제 논문을 많이 쓰는 편이었어요. 근데 논문을 이렇게 쓰다 보면 갑자기 그 내가 쓰려고 하는 그 내용의 어떤 논리가 연결이 되잖아요. 그래서 논문은 쓰면 쓸수록 점점 점점 풍성해지면서 나중에 논문이 하나의 완성된 형태를 갖추게 되죠. 처음부터 완성이 된 상태에서 논문을 쓰는 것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제 체험 중에 하나는 이제 그런 게 있었어요. 마찬가지로 하나님, 그러니까 성령께서 그거를 알려주시는 거예요. 어떨 때는 제가 이제 그 복음을 이렇게 전도한다기보다는 누구랑 얘기를 하게 될 때 얘기를 하면서 내 하는 얘기를 나도 들으면서 아, 이런 뜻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그 얘기를 나누는 경우가 있어요. 굉장히 신기한데 이제 이 두 증인에 관한 이야기가 그런 겁니다. 그러면 지금 제가 두 증인을 완전하게 성경 안에서 100%를 다, 100%는 하나님 말씀은 100%는 불가능해요. 그렇지만 이제 하나님 보시기에 어느 정도 되었다는 만큼만 이렇게 연결되는 그런 정도로 제가 이해를 했느냐 하면 그건 아니에요. 그렇지만 제가 두 증인에 관해서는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좀 드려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 이유가 말씀과 같죠. 그런데 여전히 두 증인에 대해서 어떤 목사님들, 뭐 제가 상당히 존경하고 나름 이게 들으면서 깜짝깜짝 놀라는 그런 목사님들도 많이 계세요. 그래서 그게 저 Tears of 예레미야 그런 제목으로 영상을 찍는 목사님이 계신데 호주에 계신 한국 목사님이세요. 근데 아, 저분은 저런 분들이 이제 소위 깨달은 분들이야, 이런 분들이 있는데, 하여튼 그런 분들을 통해서 이제 얘기가 되는 내용들과 뭐 이렇게 어우러서 얘기를 해보면 참 그런데, 어쨌든 오늘 이 마지막 때 주 앞에 섰는 두 증인에 관해서 이제 한 말씀을 전체적으로 드리고 시작을 하려고 하는 것이, 많은 사람들이 두 증인 그러면 두 사람인 줄 알아요. Two person.
그런데 저는 그것부터가 상당히 의아했어요. 하나님이 어떤 예언을 하십니다. 미래에 있을 일에 대해서 자기의 계획이 이러하다고 말씀하실 때 어떤 특정인, 예수 그리스도를 제외한 어떤 특정인이 무엇을 어떻게 한다, 이런 게 없어요. 예를 들면 오늘도 나오겠습니다만 엘리야가 먼저 와야 된다고 하지 않습니까? 라고 그러면 엘리야가 오는 거예요. 엘리야의 역할을 담당하는 사람이 오는 거죠. 근데 재밌는 게, 엘리야랑 엘리사가 있으면 엘리사가 오리라 그러면 되잖아요. 우리식으로 치면 막 강조하고 싶은데 엘리야가 온다 그랬다고. 여기 이제 중요한 얘기가 들어있는데 엘리야는 율법에 속한 분이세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하나님이 성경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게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하나님의 나라, 다시 말하면 성령을 받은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은 아들들, 즉 성령 세례는 아들을 택한 아들들에게 그 아들의 역할을 주기 위한 거죠. 그때 성령을 이름하여 하나님의 나라라고 표현한다고 했어요. 그 다음에 제사장입니다. 이거는요, 성경 안에 구약에도 나오고 신약에 이제 요한계시록에 보면 하나님의 나라와 제사장으로 우리를 부르셨다는 거예요. 이 두 사람에 관해서 이 두 종류의 정체성을 가진 사람에 대해서 계속 얘기를 하시는데, 하나님이 아들들에 대해서는 너희 아들들은 이렇게 될 거야 라는 얘기를 하기는 하시지만 그렇게 강조하지 않아요. 근데 산상수훈이고 뭐고 예수께서 말씀하시는 대상은 뭐냐면 율법에 속했는데 그 율법에 속한 자들 중에 살아서 12돌이 길갈에 세워지는 바로 그 율법에 속한 사람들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여호수아가 그 믿음의 하나의 예표로서 요단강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는 것을 예표하시는데, 이때 그 요단강에 그냥 12돌을 그대로 세워둔 게 있고 12돌을 들고 가서 길갈에 세운 게 있어요. 그러면 둘은 신분이 다르다는 거죠. 요단강에 갔다는 건 믿음을 받지 못하고 결국은 죽었다는 얘기예요. 이 얘기는 야곱이 11조 10분의 1을 하나님께 드리겠다는 그 약속의 이스라엘 백성, 즉 율법에 속한 백성, 다시 말하면 무화과 나무의 잎사귀, 무화과 나무 열매가 아니라 무화과 나무의 잎사귀로서 여름이 돼서 이렇게 피는 그런 형식으로 살아서 길갈에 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대다수의 율법에 속한 사람들은 다 죽습니까? 죽습니다. 자, 보세요. 율법에 속했다고 하는 것은 물론 하나님이 주신 율법, 하나님이 주신 법, 10계명, 아니죠. 10계명부터 시작해서 뭐 신명기나 레위기에 준 법, 이 내용이나 불교나 다른 기타 종교가 가지고 있는 뭐 힌두교 안에서도 뭐 예를 들면 시크교도들이 가지고 있는 교리나 크게 보면 안 그런 것도 있습니다만 크게 보면 도덕적 법, 율법 안에 있는 소위 도덕법이라고 하는 것으로 보면 비슷해요. 그런데 불교든 아니면 뭐 이슬람교든 아니면 유대교든 누구를 만나냐면 예수 그리스도로 이렇게 초점이 맞춰져 있어요. 그분을 안 만나면 그분으로 세례를 받아 죄사함을 못 받고, 그분 아니면 죄사함 주지 못하니까 못 만나면 전부 종교인들이에요. 그러면 오늘날 이름을 예수를 부르면서 예수의 이름을 들고 있는 교회 교인들은 다 종교인이죠. 그래서 그 종교인을 깨우치기 위해서 예수님의 대다수의 말씀들이 바로 그들을 향해서 써 있는 거예요. 아들들을 향해서 써 있다. 아들들은요, 성령이 친히 가르치시기 때문에 그들이 뭘 종교적 활동 속에서 깨달아야 될 것들이 이렇게 많지 않지만 예수께서는 바로 그 율법에 속한 자들이 똑바로 서서 10분의 1, 즉 나중에 14만 4천의 인을 받고 사는 흰옷을 입는 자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잃어버린 양, 뭐 산상수훈에서 뭐 여자들을 수가라는 성의 여자에게 전하는 것, 이 많은 얘기들이 다 바로 그들을 살리기 위한 말씀이세요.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아들 얘기를 하면 율법에 속한 자가 자기가 아들인 줄 알고, <laughs> 자기는 아들이 아니죠. 당신은 율법에 속한 사람. 그러면 더 율법을 또 열심히 지키죠. 아니 뭐 나쁜 건 아니에요. 뭐 율법 지킨다 그래서 일반 은총으로 봐도 훌륭하고 율법을 또 열심히 지키면. 그런데 문제는 예수 그리스도와 겸하여 율법을 섬기면 죽는 거예요. 율법을 버리고 예수 그리스도께로 장가 들어가야죠. 그런데 둘을 동시에 섬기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게 두 마음이에요. 그래서 이제 전체적으로 보면 예수께서 왜 이렇게 강하게 얘기하냐 그러면 어떤 사람들은 뭐 모든 사람이 다 구원받기 위해 구원받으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laughs> 그러면서 알미니안주의 얘기를 하는데 알미니안주의 얘기가 모든 사람은 아니에요. 하나님은 율법에 속한 자들, 부르심을 들을 수 있는 자들, 밭으로 치면 전부 말씀이 뿌려지는 밭들. 뿌려지는 밭, 뭐 길가는 뭐 안 뿌려집니까? 뿌려지죠? 말씀이 뿌려지는 밭이 있어요. 아예 말씀이 안 뿌려지는 밭도 있지. <laughs> 오케이. 이제 그 얘기를 통해서 너무 서론을 길게 얘기했는데, 본격적으로 두 증인에 관한 이야기를 좀 해봅시다. 여러분들 도움이 되시길 바라면서 봅시다. 두 증인. 보면 계시록 11장 3절에요. 나의 두 증인에게 권세를 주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의 두 증인에게. 근데 이 증인이라는 말은 여기 witness 이렇게 썼어요. 여러분들 마르티레스라는 표현인데 그게 우리말로 순교자라는 뜻이잖아요. 근데 그게 같은 얘기예요. 증인이나 순교자. 그러니까 헬라 말로는 내가 나의 두 순교자에게 권세를 주리니. 그러니까 증인인데 이 증인이 순교하는 거예요. 저희가 굵은 베옷을 입고, 굵은 베옷을 입었다는 건 뭐죠? 회개하는, 즉 하나님께 돌아가는 아버지 앞에 겸비함을 보이는 옷이죠. 요거는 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옷이에요. 입고 1260일을 예언하라. 이거 3년 반이죠. 그러면 7년 대환란 중에 첫 3년 반을 예언하고자 하는 그때가 바로 그런 역할을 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면 3년 반 동안 예언합니다. 뭘 예언합니까? 뒤에서 좀 보겠습니다만, 여기서 예언한다고 하는 얘기는 바로 말세에 나타내기로 예비된 구원에 관하여 영원한 복음을 담은 그 작은 책, 천사가 준 작은 책을 전파하는 거예요. 희한하죠. 지금까지 예수 돌아가시고 이제 성령 받고 사람들이 전하는데 수천 년 동안 구원의 아주 구체적인 모양, 구원 사역의 엑기스라고 할 수 있는 것을 딱 집어낸 때는 지금입니다. 옛날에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끊임없이 주절거리고 그것도 직업이라고 목사가 가짜들이 버글버글 했었는데 바로 그거를 예언하는 거예요. 1260일을 예언하겠다니까 뭐 어떤 환란이라는데 그때 이 환란은 뭐 어떻게 되고 그거 <laughs> 예언한다니 그렇게 보이죠. 어떤 사람들한테. 이는 이 땅의 주 앞에 섰는 두 감람나무와 두 촛대. 그러니까 두 감람나무 그러면 올리브입니다. 올리브. 올리브 그러면 뭐예요? 기름 부음. 역대로 하나님이 기름을 부을 때 이 올리브 기름, 감람나무, 감람유를 가지고 기름을 붓는데 뭐 누가 그러더라고. 병에다 기름을 담아 기름을 붓는 사람이 있고 뿔에다 기름을 담아 기름을 붓는 사람이 있는데, 똑같은 왕인데 예후가 왕이 될 때는요, 그 어린 선지자가 가서 병에다 기름을 담아서 그 기름을 부어요. 그런데 다윗은 안 그렇습니다. 뿔에다가 기름을 담아서 다윗에게 줍니다. 그러니까 뿔에 기름을 담아서 이렇게 기름 부음을 받은 사람은 영원한 왕이 되는 거고, 예후는 오래 못하잖아요. 4대인가 하고 끝나죠. 그 다음에 두 촛대니, 촛대는 뭐예요? 또 메노라. 메노라라고 하는 촛대는 예수 그리스도와 관계를 맺은 오른쪽 세 촛대, 왼쪽 세 촛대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걸 말하는 거예요. 메노라. 촛대니, candlestick. 그러면 이거 벌써 두 촛대니 그러면 candlestick의 양편에 세 개, 세 개씩 뭔가 오른편과 왼편에 관한 이야기가 나오죠. 오른편은 뭐지? 양이죠. 왼편은요, 염소잖아요. 우리가 염소는 영불해 그러니까 자꾸만 염소가 거기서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 염소들에게 막 얘기를 했더니 그 염소는 죽을 자를 데리고 그러면 세상에 저주받은 자들을 데리고 얘기하는 거예요. 아니에요. 양은 하나님의 자녀, 성령을 받은 사람들이고요. 염소는요, 성령을 못 받았어. 그렇지만 열심을 내는, 보세요. 하나님이 제단에 제물을 드릴 때 그 속죄 제물로 드리는 것들이 양과 염소를 이렇게 드리는데요. 염소도 제물로 드립니다. 영벌 뭐 벌받을 거 막 저주받은 걸 하나님의 제물로 드립니까? 아니에요. 염소는 누구를 얘기하는 거냐면 율법에 속한 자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서. 그러면 그걸 좀 더 확대해 보면요. 뭐 요건 제 생각입니다만, 십자가에 두 강도가 달렸는데, 한 강도는 낙원으로 가고요. 또 한 강도는 저 음부로 가거나 그랬겠죠. 근데 또 이 강도의 두 예표. 그래서 어떤 사람은 오른편에는 낙원에 같이 갈 그 사람이 달렸고, 왼편에는 막 욕하는 놈이 달렸다 그랬더니 그거 가지고 이단이니 아니 난리를 친대. 아이 그거야 그 생각으로 그렇게 뭐 했든 맞든 성경에 있든 없든 내가 볼 땐 절대 맞는데. 가짜들은요 그런 식으로 정죄를 하고 난리쳐요. 네, 그래서 저는 십자가에 달린 두 강도도요, 하나는 율법을 대표하는 강도. 율법은 특징이 뭐죠? 율법의 특징이 뭐예요? 항상 저주하죠. 그러니까 그 저주하는 걸 뭐예요? 나도 너를 정죄한다고 그러죠. 그런데 의인은 정죄하지 않죠. 그러니까 오른편에 있는 그 강도는 똑같이 강도야, 죄를 졌어 이 세상에서. 그러다가 하나는 자기의 꼬라지를 모르고 막 욕하는 놈이 있고, 또 하나는 오른편에 있는 사람은 자기의 것을 자기가 스스로 자백하면서 알고 confess하면서 예수를 정죄하지 않고 예수께 부탁하지 않고, 그것에 관한 예표지. 어떤 사람은 겨우 구원받는 것에 표래. 아니 하나님이 성경에 쓸 게 없어서 두 강도를 쓰면서 그 강도, 아니 그거 말고 무수히 많은데 뭘 얘기를 할 게 뭐가 있어요. 그런 겁니다. 그래서 두 촛대의 오른편과 왼편은 율법과 아들들, 복음에 속한 자들과 율법에 속한 자들의 예표라고 저는 봅니다. 제가 무조건 옳은 건 아니에요. 그렇다고 봅니다. 두 감람나무라 그랬으니까 올리브유, 즉 기름 부음을 받은 자들이에요. 그래서 율법에 속해도 기름 부음을 받고요. 복음의 자녀들도 기름 부음 똑같이 받습니다. 하나는 기름 부음 받은 성령 세례로 영원히 우리 안에 거하시는 거고요. 율법에 속하면 어떤 역할만 맡겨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말하는 두 감람나무와 두 촛대니 하는 것은 뭐죠? 하나님의 나라에 속한 것과 제사장에 속한 거를 말하는 거예요. 그들이 다 뭐를 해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해야 되죠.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두 감람나무와 두 촛대니 이렇게 주 앞에 섰는, 땅의 주 앞에 섰는 봅시다. 마지막 때 예수 그리스도가 등장하시는 것에 대해서 스가랴서, 스가랴는 여러분도 아시지만 스룹바벨 시대 에스라, 스가랴, 이것이 다 같은 맥락의 그 스룹바벨 성전을 만들 때 당시의 선지자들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얘기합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너 여호수아 앞에 세운 돌을 보라. 여기 말하는 여호수아는 그 요단강을 건너는 그 여호수아가 아니에요. 요 스가랴 시대에 제사장의 이름이, 대제사장의 이름이 여호수아. 앞에 세운 돌을 보라. 돌 그러면 누구죠? 예수 그리스도. 흰 돌. 근데 한 돌에 일곱 눈입니다. 일곱 눈, 일곱 촛대, 일곱 눈, 한 돌에 예수 그리스도 말씀하십니다. 내가 새길 것을 새기며 이 땅의 죄악을 하루에 제하리라.
재밌죠? 바로 이 흰 한 돌 위에 하나님이 한 이름을 새겨주셨단 말이에요. 이거는 받는 사람만 알아요. 그런데 그로 말미암아 그걸 받은 자들은 죄악이 하루에 제하리라. 예수께서 돌아가심으로써 이 땅의 죄악이, 모든 인간의 죄악이 사해졌다. 그런 말은 말이기도 하지만 실질적으로 이 땅의 죄악이 하루에 제하리라 할 때 이 땅의 죄악이라고 하는 것은 율법에 속한 자들, 하늘에 속한 사람들은 그 죄악이 없기 때문에 그런데 이 땅에 속한 자는 바로 율법에 속한 자들의 죄악을 하루에 제하리라. 그래서 십자가에 달리시고 그러잖아요. 율법의 저주를 속량하셨다고 그랬죠. 이때 예수 그리스도 등장하실 것을 스가랴 3장 9절에서 말씀하시는데 이때 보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신단 말이에요. 근데 스가랴 3장 10절을 보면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나 그날에 너희가 각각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 아래로 서로 초대하리라. 재밌죠? 포도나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 나는 포도나무에 너희는 가지니. 그런데 무화과나무는요, 저주받았죠? 무화과를 저주하시죠? 열매가 없다고. 열매가 있으면 되는 거예요. 무화과나무는 물을 많이 주고 그리고 몇 년을 기다려야 무화과 열매가 생긴답니다. 즉 포도나무는 복음의 일꾼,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사람들, 무화과나무는 율법에 속한 사람들을 얘기해요. 아래로 서로 초대하리라. 그래서 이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 아래로 이렇게 모이는 이 사람들을 위한 복음이요. 이들이 하나님의 이 말씀의 타겟이에요. 아무나 무슨 이상한. 자, 그래서 이날 서로 초대하리라. 그러니까 벌써 두 가지 종류의 사람들, 두 가지 종류의 나무를 얘기하고 있죠. 자, 이제 순금등대 스가랴 4장 2절에 보면 그가 내게 묻되 내가 무엇을 보느냐 하기로 내가 순금등대가 있는데, 이게 금촛대라는 거예요. 등대, 그러니까 뭐 여기 candlestick이겠죠. 등대가 있는데 꼭대기에 주발 같은 것이 있고, 그게 뭐냐면 맨 위에 요만한 그릇 같은 게 있는데 거기에 기름을 담아요. 그러면 그 기름이 7개의 가지에, 여기 7 등잔이라고 그러잖아요. 글로 그쪽으로 다 따라 올라가면서 불이 붙습니다. 등자, 등대 꼭대기 등잔에는 7관이 있고, 그래서 7개의 관이 이렇게 나와요. 이게 메노라예요. 그러니까 스가랴서에서 재밌네요. 순금 등대를 얘기하면서 7 등잔이 있고, 그러면서 뭔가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를 예표하고 있죠. 메노라의 오른쪽은 하나님의 아들들 포도나무의 열매들, 왼쪽은 무화과의 이파리들 얘기할 수 있죠. 두 감람나무. 그래서 스가랴 4장 3절에 보면 등대 곁에 두 감람나무가 있는데 하나는 주발, 메노라에 기름 바치는 거예요. 우편에 있고 하나는 좌편에 있나이다.
<laughs> 두 감람나무가 있는데 한 감람나무는 주발의 우편에, 한 감람나무는 좌편에 있다고 그랬어요. 그러면 이 주발은 뭐죠? 등대죠. 등대는 7개의 관이 나옵니다. 그래서 왼편에 3개, 오른편에 3개죠. 요거 왼편에 3개, 오른편에 3개라면 뭘 생각하셔야 되냐면 바로 변화산에서 요한 야고보, 베드로 요한 야고보를 데리시고 기도하러 올라가실새 변형되잖아요. 몸이. 그렇게 변형이 된 이후에 엘리야가 모세를 데리고 왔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리고 뒤에 보면 이제 엘리야가 먼저 와야 되리라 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러니까 이미 왔다. 세례 요한을 이 엘리야야 왔다 이게 얘기하잖아요. 다시 말하면 세 촛대, 세 개의 오른쪽, 세 개의 왼쪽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좌편에 있나이다. 자, 그런데 이제 계시록의 그 내용을 더 해보면 누구든지 저희를 해고자, 이 증인이에요. 해하고자 한즉 저희 입에서 불이 나서, 입에서 불이 난다 그러니까 뭐 진짜 뭐 확 이게 용처럼 뭐 불을 내뿜는다는 얘기가 아니라 이 불이라는 건 말씀을 얘기하는 거예요. 입에서 불로. 이 말씀으로 귀신도 쫓고 말씀으로 변화시키고 이 말씀이 곧 영이요 생명인 거죠. 근데 그게 불이에요. 즉 불과 관련되어 있는 것이 성령. 그래서 입에서 불이 나서 그 원수를 소멸할지니, 그러니까 뭐 새까맣게 탄다는 하나의 예표를 보여주고 있지만 이것은 그들을 어떻게 할 수 없다. 이들은 다 죽는다. 누구든지 해하려면 반드시 이와 같이 죽임을 당하리라 그랬어요. 하나님이 그를 죽여 없애든 뭐 어떻게 없애든 없어지는 거예요. 봅시다. 또 계시록 14장 6절입니다. 또 다른 천사, 이제 천사가 보니 그들의 1260일을 예언할 때 뭘 예언하느냐? 예언은 대언이라고 했어요. 예언이라는 게 점치는 게 아니라고 했어요. 다른 천사가 공중에 날아가는데 땅에 거하는 자들 곧 족속과 방언과 백성들에게 전할 영원한 복음을 가졌더라. 땅에 있는 사람. 그래서 이 복음이 사실은 이 땅에 거하는 자들이라면 율법 아래 거하는 자들을 얘기합니다. 이게 저주. 이것이 영원한 복음으로 인해서 새롭게 가르침을 받아야 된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이걸 누가 전할 거예요? 바로 하나님의 그 순교자들, 그들이 전해야죠. 그래서 바로 이 영원한 복음을 그들이 전한다. 그러면 말세에 이렇게 전한다? 맞습니다. 그 전까지 요즘 최근에 진짜 놀라운 깨달음 받은 많은 목사님들이 담대하게 이제 죽으면 죽겠다 그러고 하는데 난리 났죠. 뭐 이단 시비 걸고 뭐 난리 났는데 뭐 이단 시비 걸고 싶은데 바로 그 모습이 변화산의 가르침과 어떤 관계를 맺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왜 느닷없이 변화산에 대해서 얘기합니까? 근데 여기 보면 재밌는 얘기가 나와요. 9장 1절에 내가 진실로 너에게는 여기 섰는 사람들 중에 죽기 전에 하나님의 나라가 권능으로 임하는 것을 볼 자들도 있느니라. 그러니까 시발 가지고 뭐 죽기 전이니까 안 죽는다는 그 얘기가 아니고요. 구약 때 모든 사람은 죽었어요. 그 영혼은 이제 낙원에까지는 안 가고 아브라함의 품에 갔지만 다 죽었습니다. 그러니까 육체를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들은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그런데 복음에 속한 하나님의 자녀들은요, 죽기 전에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들은 안 죽어요. 뭐라고 얘기한다 그랬어요? 잔다라고 얘기한다 그랬잖아요. 그러면 죽기 전에 권능이 임한다. 즉 하나님의 나라, 그게 뭐죠? 성령이 권능으로 임한다. 성령은 그 자체가 권능이시잖아요. 임하는 걸 볼 자도 있느니라는 얘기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와서 죽지 않고 성령이 임해서 이제 잠자는 데서 깨어나 일어날 자들이 있다 그런 얘기예요. 그러면서 뭐라 하냐면 엿새 후에, 이 엿새도 매우 중요한 얘기입니다. 엿새 후에 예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따로 높은 산으로 올라가셨더니 저희 앞에 계신다. 이 세 사람이 바로 메노라의 오른쪽 세 개의 관에 해당되는 겁니다. 마무리를 짓게요. 마무리를 짓게요. 사실은 제가 정확하게 이것을 죄송합니다. 뒤로 제껴서 아는 건 아니지만 이렇게 이제 제가 이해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두 증인은 바로 오른편의 아들들의 정체성을 가진 그런 순교자들, 왼편의 율법의 정체성을 가진 사람들이 마지막에 이 세상 사람들한테 말씀을, 영원한 복음을 전파한다는 말이에요. 그 두 증인이. 그렇다면 저 두 증인은 오늘날로 치면 교회라는 의미가 되겠죠. 어떤 개인 사람이 아니라 사람 혼자 서가지고 무슨 얘기를 할 거야. 그 사람이 얘기하면 막 스피커로 막 통해서 간다는 뜻이야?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하여튼 여러분들 더위 잘 지내시고요. 뭐 비 많이 온다니까. 저도 이제 어느 정도 좀 이사해서 이제 마무리를 짓고 있는데 뭐 먼저 이제 제가 영상을 좀 찍을 수 있는 건 미리 이렇게 만들었고, 그 외에 다른 것들 자료도 찾고 하는 그런 것들을 잘 만들어 놓고 여러분들에게 영상을 찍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